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갈등이 치유된 사회를 희망해본다라는 주제로 순천대학교 생물학과 박기영 교수와 함께합니다.
5월을 일컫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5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 합니다. 장미를 비롯하여 작약, 수국 등 꽃이 크고 색이 화려한 꽃의 여왕들이 대거 등장하는 계절입니다. 요즘 이렇게 자연은 화려한데 우리들의 얼굴과 마음에는 마스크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활짝 웃을 수도 없고 상대방의 감정을 읽을 수도 없습니다. 온통 우리 사회 전체가 마스크로 감춰져 있지만 한편으로 분노와 갈등은 숨길 수 없어 보입니다. 최근에는 뉴스를 보기도 힘들 정도로 잔혹한 범죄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호받아야 하는 힘없는 아기와 어린이들이 부모에 의해 죽어가는 뉴스를 접하고 우리들은 슬픈 가슴을 안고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왜 이렇게 분노들이 폭발하고 있을까요? 분노하는 사회를 진정시키는 것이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한 의제가 될 것 같습니다. 분노는 스스로 성장하여 더욱 큰 분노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사회적인 불평등, 경제적인 불평등, 또한 이로 인한 상대적인 불평등, 분노의 원인을 파악하고 절망 속에서 분노하는 사람들을 구해내야 합니다. 말로는 공정을 강조하지만 전혀 공정하지 않은 사회, 균형을 강조하지만 전혀 균형을 맞출 생각이 없는 사회, 태어나면서부터 금수저, 흙수저로 나뉘어져 있지만 정량적이고 산술적인 공정으로 공정이 오히려 자리 잡지 못하는 사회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분석해 봐야 합니다. 기울어진 운동장부터 바로 잡아야 진정한 공정입니다. 사회적으로 보면 진영 간, 젠더 간 갈등도 최근 더욱 확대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를 굴곡지게 했던 이념 간 갈등은 최근 많이 줄어들어 다행이지만 진영 간 갈등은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정치권은 진영 간 갈등을 줄여나가는 주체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겉으로는 사회적 통합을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셀럽이 되어 있는 몇몇 정치권 인사들의 발언들로 진영 간 갈등이 더욱 확대되어 가고 있습니다. 특히 SNS 사용이 점차 늘어가면서 갈등은 더욱 신속하게 전파되어 나가는 듯합니다. 진영 간 갈등은 집단 간 대립으로 표출되고 집단으로 포장되고 매몰된 개인들 사이에서 서로 주고받는 폭력적 말은 더욱 잔인해집니다. 영화 미나리에 출연한 영화배우 윤여정 씨가 오스카상을 받았습니다.
오스카상의 여우조연상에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이민 간 한국인 부부와 그 가족, 그들은 미국 사회에서 minority입니다. 병아리 감별사로 일하면서 외딴 시골에서 농장을 개척하고 할머니는 손자와 미나리를 기르면서 minority가 적응하는 삶의 모습을 미국인들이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분노와 갈등이 치유되는 세계의 사회를 희망한 메시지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갈등이 치유된 사회를 희망해본다. 순천대학교 생물학과 박기영 교수였습니다. 박기영 교수는 순천대학교 대학원장을 맡고 있으며 제16대 대통령직 인수위원과 참여정부에서 대통령 정보과학기술보좌관을 역임했습니다.